지금 현재 두 시 삼십 분 가고 있고요. 금일은 데이 트레이딩이나 scalping으로 접근할 때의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려볼게요. 뭐 실시간 검색어, 키움 같은 경우는 실시간 조회 종목 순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보이는데, 제가 종목 중에 솔트룩스를 지금 보고 있거든요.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것을 매매하기 위해서 보는 건 아니고요. 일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진입을 할 때 어떤 때 진입을 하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일 퍼센트대 상승이기 때문에 크게 오르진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차트가 나왔을 때 과열권이다 라고 했을 때 되게 지저분하게 나 보이죠. 되게 지저분하게 보이는데 제가 보는 볼린저 밴드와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상의 과매도, 과매수를 어, 캐치하기 위해서 만든 부분들이고요. scalping으로 접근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 접근할 때 문제가 뭐냐면, 요런 때에 많은 분들이 베팅이 나가요. 여기서는 왜 베팅이 못 나가냐면 상당히 일 분 사이에 이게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컴퓨터로 브이브이아이피 회선이 아닌 일반 회선, 특히 키움 회선이라든지 이거를 잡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건 시장가로 잡는다라고 해도 본인이 사, 오가를 위로 잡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잡기 쉽지 않아요. 이런 거는 못 잡고 그 다음에 이 분 사이에 이렇게 오른 다음에 대부분의 분들이 요런 때 많이 잡을 거예요. 이게 아, 추세가 섰다라고 해가지고. 그런데 여지없이 이 과매수 구간이 출회가 되고 여지없이 프로그램 알고리즘으로 나오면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프로그램 매도 물량들이 이렇게 출회가 돼요. 그러면서 이게 흘러내리죠. 결국에는 개인들이 잡는 구간들은 이런 구간에서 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급등주를 매매한다라고 했을 때 일부 선수들, 아주 손이 빠른 선수들, 그 다음에 뭐 브이브이아이피 전용선을 쓰는 사람들, 어, 시스템 트레이딩에 좀 일가견이 있는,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데 절대 들어가지 않죠. 근데 여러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손실난다, 주식에서 손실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잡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서린바이오라는 종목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자리에서는 이거는 건드리면 안 돼요. 원래는 프로그램의 주, 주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건드리면 안 돼요. 지금 자리에서 이 일 분 봉상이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분 사이에 이렇게 뛰었어요. 오 분 사이에 뛰는데 서린바이오가 있다. 뭐 이게 재료가 어떻고 간에 지금 사이에서는 요게 쉽지 않은 거예요. 이때는 프로그램 매매가 주가 된다라고 했을 때, 어, 매도를 치면서 결국에는 지금 자리를 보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 보면은 만 삼천 원 지지저항 공방에서 만 삼천 원을 깨죠. 깨는데 보시면은 이 만 삼천 원 깨는 것도 되게 간단해요. 서서히 무너지는데 매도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출회가 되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매물 소화 과정일 수도 있어요. 이게 추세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매물 소화 과정이지만 보통 이런 자리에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 서린바이오가 일, 이 위에 섞여 있고 과열권에 얘네들이 나올 때가 개인들이 이걸 보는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슈팅 걸리는 자리에서 운 좋게 들어가면은 그게 수익이 나지만 그것도 잡기 쉽지 않을 거예요. 일 분 사이에 엄청나게 틱 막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거의 대다수가 좀 매물 소화 과정이다라고 할 때 이럴 때 대부분이 잡거든요. 대부분이 잡는데 여기서 만 삼천 원 지지저항 공방하다가 무너져 버린다라고 하면 만 이천 원 뭐 깨지면서 그렇게 무너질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서린바이오가 일 위였다가 이제 육 위, 칠 위, 팔 위까지 실시간 검색어에서 제외가 되는 거죠. 어, 데이 트레이딩을 접근을 하실 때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과매수 구간에서 진입을 하세요. 자, 국일제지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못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알에스아이상의 과매수 구간, 뭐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이게 이상, 이상 증상이 지금 서가지고 이럴 때는 치고 받는 거죠. 실시간 검색 일 위로 됐기 때문에 재료가 있다라고 하면 모르지만 재료가 없다라고 하면 프로그램 지금 보시면은 프로그램 매도 물량 막 이 정도로 쏟아지죠. 십만 주가 불과 일 분도 안 걸렸어요. 한 이십 초 사이에 십이만 주, 십오만 주가 막 쏟아집니다. 자, 이런 거예요. 이거 잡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이건 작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건 프로그램 알고리즘에 의한 작전이다 라고 보고 프로그램 매매가 그대로 그냥, 어, 치는 부분들. 이런 상황에서 밑으로 치니까 개인들 같은 경우 여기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죠. 여기서 터트린 다음에 따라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순간에 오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나는 구간이고요. 굉장히 위험한 자리가 계속 출회가 되는 거예요. 국일제지 역시도 보시면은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을 때 키움증권 이러한 상황들을 계속적으로 연출하고요. 이거는 지금 현재 오천 원 지지저항 공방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재료가 있으면 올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일정 부분 올렸다가 공매도가 다시 한번 밑으로 치면서 개인들 돈을 다 따먹지 않을까. 보시면은 프로그램이 십칠만 주, 이십만 주 계속 한두 호가 올리면서 프로그램이 이만 주, 삼만 주씩 막 털어내는 거예요. 이런 거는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국일제지도 거의 죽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 주위의 지인분도 똑같은 매매를 하세요. 이게 여러분들하고 다 똑같으세요. 그러니까 승률이 거의 못 이겨요. 이거는 프로그램과 싸우는 거고 프로그램이 백 대 빵으로 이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녹십자 다시 이제 일 위가 또 녹십자가 나왔어요. 근데 이 시총이 좀 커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냥 위아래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지만, 저는 어, 기관이나 외국인 입장에서는 저기 이 실시간 검색어 순위 일 위에 올라 있기 때문에 위험하죠. 이게 슈팅이 한번 나온다라고 하면 그 자리가 공매도 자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조심하셔야 된다. 원래는 칠십 퍼센트 정도 알에스아이 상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위면은 이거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상황이에요. 지금 자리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원래는 들어갈 수 없는 자리예요. 여러분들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자리고요. 이거는 손, 손절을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쉽지 않다. 그리고 오늘의 주도주다라고 하면은 베팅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여기서 한번 슈팅이 걸릴 거예요. 슈팅 빠르게 걸릴 때 수익 실현을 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출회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프로그램 매매 물량이거든요. 슈팅이 한번 걸렸다라고 했을 때는 과매수 구간이 진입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그럴 때 대부분의 분들이 들어가요. 지금도 뭐 개인들이 매수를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칠십 이상이면은 무조건 지금 과매수 구간이에요. 저는 왜 이 부분을 이야기하냐면 공매도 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부분들이에요. 이런 지표를 만드는 이유는 기관과 외국인의 공매도 포지션을 어, 추정하기 위해서 저 역시도 공매도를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진 않지만 제가 숏 포지션에 의한 수익을 많이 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서린바이오가 이제 일 위로 올라섰네요. 슈팅 나오고 매물 소화를 한다라고 하지만 이게 뭐 거의 사, 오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이기 때문에 쉽지 않죠. 이런 구간에 잡아가지고 손절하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항상 슈팅 나오는 구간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서린바이오가 일 위, 랭킹 일 위에 과매수 구간이 나왔어요. 굉장한 과매수 구간이에요. 지금 상황이 여러분들은 이게 추세가 섰다라고 하고 이게 종목이 뭐 지금 재료가 나오면 모를까, 재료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죠. 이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재료 없다라고 하면 그냥 무너져 가지고 만 이천 원까지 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과매수 구간 쭉 보면서 상한가 찍는다는 거는 정말 재료가 있어야 되고 아니면은 종목이 굉장히 작아야 되고 그러한 상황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무너지면은 죽는 거예요. 실시간 검색어 일 위죠. 실시간 검색어 일 위라는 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보고 있다라는 거고, 이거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공매도의 타깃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거의 대부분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재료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공매도 치면서 개인 투자자의 돈을 전부 강탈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지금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프로그램을 늘릴 것으로 보긴 하는데, 무서운 게 뭐냐면 일정 부분 얘네들이 서서히 롱 게임은 이렇게 서서히 움직이죠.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두 시 이십삼 분부터 지금까지 한 이십이 분 정도, 한 삼십 분 가까이 해서 이렇게 올렸어요. 올렸는데 숏 게임이라는 부분은 일 분 사이에도 이거를 다 그냥 죽일 수 있는 부분이니까 큰 물량이 지금 나오기 시작하네요. 보시면은 팔천 주, 구천 주 요런 큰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일정 부분 빠진다. 팔천 주 정도면은 이게 일억 정도고요. 구천 주면은 한, 어, 일억 이천? 그 정도고 삼천 주 한 오천만 원 정도거든요. 만 삼천 원 지지저항 공방은 계속되고 있는데 이 만 삼천 원을 누가 깨느냐라, 그게 가장 시장의 핵심이죠. 여기서 힘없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대로 무너질 수 있어요. 공매도 돌파 매매도 진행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종목들은 위험하고, 종가 베팅이라 그래가지고 내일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 데이 트레이딩이나 scalping으로 봤을 때 종가 베팅으로 자기가 보는 종목 중에 추세가 괜찮다라고 했을 때 그런 종목들은 괜찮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만 삼천 원이 무너졌어요. 만 삼천 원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힘없이 무너진다. 누가 여기서, 그러니까 기관의 prop trader들이 이거를 한 번에 이제 무너뜨린다 라고 하면 여지없이 프로그램에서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서린바이오는 금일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혈당치료제 관련된 테마로 해서 상승세가 된다. 이 정도면은 이건 상한가 가기는 쉽지 않아요. 이거는 뭐 상한가는 아니다라고 보고, 만 삼천 원 지지저항 공방에서 일정 부분 이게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무너질 수 있어요. 보십시오. 지금 무너지고 있죠. 프로그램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만 이천구백 원, 만 이천칠백 원 쭉쭉 이러면서 만 삼천 원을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선수들이 이익 실현을 해요. 그리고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계속적으로 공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외국인 같은 경우도 올라오면은 거기다 대 물량을 대놓고서, 차익 공매도는 원래 물량을 대놓고서 치는데 문제는 무차입 공매도. 지금 한국거래소라든지 금융감독원에서도 이거를 걸을 수 없는 게 바로 무차입 공매도거든요. 무차입 공매도라는 거는 그냥 밑으로 때려버려도 된다라는 거고, 그게 무차입이 차입으로 변화될 수 있어요. 결제 순간에 갚아 나가면 되는 거니까. 장중에 무차입 팍 쳐도 친 다음에 갚아 나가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입으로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매는 절대 해서는 안 되고요. 지금 무너지죠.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만 이천구백 원, 칠백 원, 육백오십 원, 육백 원, 오백오십 원 물량들이 나오죠. 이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백 주, 이백 주 많이 사도 상관없어요. 물량 하나가 한호가를 다 잡아먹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대주주 노름이다 라는 첫 번째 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의는 주식은 큰 손의 노름이다. 여기서 뭐 단주주문으로 일일일일, 천주, 이천주 막 사고, 그런데 누가 한 명 만주 딱 대놓고 밑으로 후려치면서 대놓으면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럼 뭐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라는 것은 그 큰 물량들을 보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결국에는 지금 만 삼천 원이 무너졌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 조금 올라간다라고 하면 계속적으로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역시도 물린 분들이 물량을 천주, 이천주씩 계속 위에다 올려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이 정도 거래량 가지고는 상한가 택도 없고요. 다시 무너지기 시작하죠. 어디까지 무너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만 이천 원이 깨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서린바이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체결가 해가지고 만 삼천삼백 원, 만 삼천이백 원, 만 삼천백오십 원, 만 이천구백오십 원 쭉 큰 물량들이 나오죠. 즉 만 삼천 원을 넘어가면은 물량들이 정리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물량들을 받은 주체가 만약에 세력이다라고 하면은, 어, 올라갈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다, 일반 개미다라고 했을 때는 밑장 빼기 하는 거죠. 밑장 빼기라는 거는 만 삼천삼백 원에 물린 사람들이 만 이천 주 물려 있다. 만 삼천이백 원에 뭐 삼천 주, 사천 주, 오천 주 그 정도 물려 있다. 쭉쭉 다 물려 있는 거예요. 이 전체가 다 매물로 데이 트레이딩으로 접근하는 일반 개미들의 매물로서 계속 쌓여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밑에 물량 된다 의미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그냥, 그냥 깨버리면 되는 거니까. 이 물량들이 조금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하고 내일까지 가져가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던지는 거죠. 이 물량들을 다 매물로서 만드는 거죠. 만드는 작업을 하고 이 프로그램이 물량들이 나오는 거고 그냥 밑으로 폭락시킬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무너지면 그냥 확 무너질 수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이 정도가 지금 지지 저항 공방이었어요. 이게 지지 저항에서 한순간에 이게 무너진다라고 하면 그냥 그대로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만 이천 원이 깨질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 자리가 들어가기 상당히 편해요. 그러니까 주식은 들어가기 편한 자리는 수익 나기 쉽지 않은 자리거든요. 들어가기 힘든 자리에서 수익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주식이 들어가기 힘든 자리다라고 하면 뭐 지난 삼월 달에 폭락장에서 천오백 포인트 폭락했을 때 다들 공포에 질리고 들어가기 힘든 자리였잖아요. 이렇게 지리한 조정을 거치는데 움직임 없는 구간에서 이런 자리들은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이렇게 보는 자리인데 들어가기 쉽지 않죠. 펀더멘탈 대비 저평가된 종목들을 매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에서 뭐 삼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일 년을 매집하고 뭐 이 년, 삼 년을 매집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그냥 사세요. 기준 가격이 있기 때문에 그 가격에 오면은 싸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것은 텔레비전, 백만 원짜리 텔레비전이 그분들이 보기에 어, 칠십만 원, 육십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그랬을 때 그거를 사는 것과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백만 원의 가치를 찾아간다 라고 했을 때 던지는 거죠. 근데 이 데이 트레이딩 역시도 똑같이 보셔야 돼요. 데이 트레이딩도 그 자리가 가치가 있다라고 할 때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보다가 거기서 잡거나 소폭 움직였을 때 잡는 부분들은 괜찮지만 일정 부분 올라간 다음에 잡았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수익 낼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서린바이오 결국에는 이렇게 무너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더 무너질 수 있어요. 돈이 깨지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종가에 또 동시호가에 더 밑으로 더 쳐내리면서 신용이라든지 미수, 미수 물량들을 쓰는 분들이 이런 데 많이 접근을 하죠. 결국에 만 이천 원이 무너지죠. 그렇게 하면서 손실을 계속 가중하는 거예요. 당연히 매수 자리가 아닌 자리에서 매수 들어간 거예요. 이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고, 뭐 실적과 관련된 재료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죠. 서서히 움직이면서 개인들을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하는데 개인들이 막 바글바글하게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건 프로그램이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지지저항 공방인데요. 보통 어떤 식으로 하냐면 요즘 패턴으로 보면 여기서 다시 이 정적 브이아이, 하방으로 정적 브이아이까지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종가는 거기서 더 뺄 수도 있어요. 요즘 패턴이 그래요. 그리고 밑에다가 대놓고서 프로그램으로 이익 실현을 하죠. 지금 보시면은 이만 이천 주 뭐 이런 식으로 이익 실현을 계속적으로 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볼 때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보셔야 된다. 거의 데이 트레이딩이나 scalper, scalper들 돈을 잃는 아주 전형적인 방법이에요. 개인 투자자가 구십육 퍼센트가 scalping day trading에서 다 망하는 방법이 바로 이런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결국에는 정적 브이아이 가고요. 거기서 더 빠져요. 동시호가에 더 빼가지고 미수 쓴 사람이 탈탈탈탈 완전히 털릴 때까지 이 프로그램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무조건 돈을 위해서 나온 터미네이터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런 터미네이터와 싸워야 되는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터미네이터를 이용을 해야 돼요. 터미네이터와 싸워서 이길 수는 없어요. 어느 누구도 선수들도 이 터미네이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선수지 이것과 싸워서 이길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
And it all happened very shortly, and they're all getting approved, and the vaccines are coming momentarily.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Thank you very much. And Walter Reed, what a group of people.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Thank you very much.